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Specific Detail, 묘사하기입니다. 묘사가 디테일이다 보니까 세심하고 꼼꼼하게 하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묘사일수록 오히려 생략과 여백이 있어야 더 빛이 난다는 걸. 지금 보시는 포스터는요, The Door and the Floor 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그래서 굳이 번역하자면 거실로 난 문? 자, 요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래된 영화다 보니까 요즘 말로 좀 빠은 면도 있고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만 적어도 여기 보이는 이 남자분이 영화의 말미에 Specific Detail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들었던 설명 중에서는 제일 알기 쉬운 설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는 남자분은 그림책 작가입니다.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베스트셀러를 쓴 굉장히 유명 작가이고요. 자, 이 둘은 알바들을 고용을 하게 되고요. 그 중에 한 명이 어린 남성 teenager인데 운전은 할 수 있는 나이고 운전할 겸 여러 가지 잔심부름도 할 겸 해서 고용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부한테는 그 아픈 추억이 하나 있는데요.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아들 두 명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이런 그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어떻게 되냐면 그 가족이 서로 스키장에 가게 되죠. 스키장에 가고 이 두 분께서는 좀 지쳐가지고 먼저 내려오고 아들들은 계속 야간 스키를 타고 밑에 내려왔는데 아내가 술을 많이 먹지 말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술을 좀 많이 드셨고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들 중에 한 명이 운전을 하게 된 거죠. 스키장이다 보니까 눈이 많이 내렸고 미처 후미등이 눈에 덮여서 잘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좌회전을 하려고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데 자, 뒤에 오던 트럭이 후미등을 보지 못하고 방향지시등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차를 들이받았고요. 그래서 앞에 있던 두 아들 크게 다치게 되었는데요. 4명 좌석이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운전석만 보이고 이쪽에서는 조수석만 보이잖아요. 아내는 아직 살아있는 아들을 보고 있었지만 이분은 이미 죽은 아들을 보고 있었던 거죠. 아들 두 명이 구급차에 실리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아내가 그 사고 현장에서 신발을 보게 되는데요. 그 신발을 보고 신발 챙겨야지 하고 신발 쪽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이 남자는요, 그 장면을 보고 있으면서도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 신발은, 제가 지금 상표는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나이키 에어 조단이었어. 하지만 안에는 신발 안에 신발이 비어있지 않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지. 네, 그 신발은 잘려나간 발이랑 같이 있었으니까요. 아내는 큰 상처, 큰 외상을 받게 되었겠죠. 그 이야기를 이 남자분은 그 teenager 남성, 그 teenager 그 남자애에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 남자의 목적 중에 하나는 이 사람한테 글 쓰는 걸 배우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기 글을 써서 보여주고 평을 받고 이런 장면도 나오는데, 그 이야기를 해주면서 나이키 에어 조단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 이런 거를 specific detail이라고 해. 자, 이렇게 설명을 해주죠. 자, specific detail은요, 기본적으로 어떤 느낌이 있냐면, 네, 좀 쓸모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쓸모가 없어요. Useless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 전체적인 서사 구조와는 별로 상관이 없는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다. 자, 그런 걸 우리가 specific detail이다. 자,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현실을 보면 그렇잖아요. 네, 내가 마음속으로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 것과 외부 세계가 항상 논리적으로 맞아떨어지진 않죠. 그래서 뭐 내가 슬픈데 혹은 누구랑 실연을 했는데 갑자기 천둥이 치고 비가 내린다던가, 자, 이런 식의 장면이 나오게 되면 우리는 그걸 좀 너무 자기적이다, 너무 인위적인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러한 생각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 바로 specific detail입니다. 현실은 어느 정도 무질서합니다. 자, 그래서 소설 속에서도, 소설은 가공된 현실이지만 그 가공된 현실 속에서도 어느 정도 무질서하고 개연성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줌으로 해서 오히려 그것이 더 현실적이라는 느낌을 가지게끔 한다. 자, 이게 바로 specific detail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제임스 우드도요, 자, 이 specific detail을 세부사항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요. 자, 이것을 설명하면서 지금 보시는 작품은 네, 유명한 작품이죠. 네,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라는 작품인데요. 많은 분들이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 하면 첫 문장을 기억을 하세요. 네, 뭐였더라? 이런 문장이었죠. 행복한 집은 그 이유가 거기서 거기지만 불행한 집들은 그 이유가 각기 다 다르다. 네, 이런 문장인데요. 사실은 네, 그 소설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이 부분이 훨씬 더 유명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을 제임스 우드가 잘 짚어낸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까레린이 안나를 만나러 역으로 왔는데 그녀는 대뜸 이런 생각이 든다. 오, 세상에, 왜 저 사람 귀가 저렇게 되었지? 그녀의 남편은 냉정하고 위압적인 모습이지만 갑자기 이상해 보이는 것은 무엇보다 그의 귀다. 둥그렇고 검은 펠트 모자 가장자리를 연골로 떠받치고 있는 그의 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바로 여기 나오는 귀, 갑자기 이상해 보이는 귀, 이게 바로 specific detail이라는 건데요. 자, 이 귀가 이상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전혀 논리적이지도 않고 전체 서사와 아무런 인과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지 않죠. 하지만 이 대목을 읽게 되면 독자는 어떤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자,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 느낌을 받을 수 있겠어요. 이를테면 귀가 이상하게 생겼다면 안나는 지금까지, 까레린은 지금까지 그 사실을 왜 몰랐을까요? 자, 혹은 까레린의 심경에 어떤 변화가 생겨서 지금까지는 익숙해 보이던 남편의 귀가 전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갑자기 weird하게 보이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까레린의 어떤 심경 변화를 이야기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살다 보면 내가 익숙하게 바라보던 사람의 얼굴이 갑자기 이상해 보이는 그런 상황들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자, 마치 그런 것과 같이 이 작품에 어떤 리얼리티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러한 묘사가 들어간 것이다. 자, 라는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좋은 묘사라고 하는 것은 디테일이라고 하더라도 꼼꼼하고 세심하게 모든 것을 말하는 게 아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의 작품은 그런 경우도 제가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의 외모를 묘사하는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빼놓지 않고 쓰는 듯한 느낌으로 아주 섬세하게 그려내는 이런 것도 보았는데요. 혹은 배경을 묘사할 때 그 방에 무엇들이 있었는지 마치 카메라 렌즈가 훑고 지나가는 것처럼 묘사를 하는, 자, 이런 것도 보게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꼼꼼하고 세심하고 정확하게 묘사를 하면 할수록 우리가 생각하는 리얼리즘과는 점점 더 멀어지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예전에는 그 극사실주의라고 해서요, 극사실주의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이야기가 유명하죠. 나뭇잎 하나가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긴 페이지에 걸쳐서 묘사를 했다란 말이죠. 그랬더니 묘사를 하면 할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나뭇잎 떨어지는 모습과는 동떨어진다는 그런 인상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낯설게 보이기, 이런 기법으로 그런 그 섬세한 묘사들을 응용을 했다라고 하죠. 기법적으로 따지자면 렌즈가 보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 소설에서 꼭 안 되는 건 아닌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주 인상적인 어떤 묘사를 경제적으로 해내기 위해서는 생략과 여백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 자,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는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작품은 알렉산드로 바리코라고 하는 작가의 비단이라는 작품인데요. 일종의 미니멀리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생략과 여백이 굉장히 많은데, 자, 이랬을 때 과연 이렇게 듬성듬성 쓰게 되면 리얼리티가 생겨나지 않는지, 혹은 우리의 머릿속에 이미지가 환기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하고 있었지만 에르베 종크루의 시선은 본능적으로 그녀를 향해 있었다. 그가 말을 계속하면서 알아차린 것은 그녀의 눈이 동양인처럼 가늘게 찢어진 눈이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녀의 두 눈은 당혹스러울 정도로 당돌하게 그를 향하고 있었다. 에르베 종크루는 누에를 키우는 사람인데요. 어떤 병충해 때문에 자기 농장의 누에가 다 죽게 되자 일본까지 가서 누에를 구해오는, 자, 요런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당연히 일본은 그때 성주들이 지배하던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성주를 찾아간 거죠. 그 성주는 어떤 여자와 같이 있었는데, 네, 그 어떤 여자와 같이 있었는데 묘사가 이게 다예요. 가늘게 찢어진 눈이 아니다. 이 여성이 아마도 백인이거나 아니면 백인처럼 생겼다. 자, 이런 묘사인 것 같은데요. 이거 이외에는 더 이상의 묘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소녀가 살며시 머리를 들었다. 소녀는 처음으로 에르베 종크루에게서 시선을 떼고 찻잔을 바라보았다. 소녀는 천천히 찻잔을 돌려 에르베 종크루가 입술을 대었던 바로 그곳에 입술을 갖다 댔다. 소녀는 눈을 반쯤 내리깔고 차를 한 모금 마셨다. 소녀는 찻잔에서 입술을 떼었다. 소녀는 찻잔을 원래 있던 자리에 밀어놓았다. 소녀는 손을 거두어 치맛자락 밑으로 감추었다. 소녀는 다시 하라케이에 무릎을 베고 누웠다. 소녀는 눈을 뜨고 에르베 종크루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어떠신가요? 굉장히 생략과 여백이 많은 그런 장면 묘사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목을 보면서 오히려 이런 생략과 여백이 저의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더 잘 환기시킨다고 느꼈습니다. 이 작품은 우다영의 해변미로라는 작품인데요.
한 챕터는 아성이 죽었다라는 가정하에, 다른 챕터는 아라가 죽었다는 가정하에, 기본적으로 거의 20, 30대를 다 관통하는 이런 긴 세월의 이야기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바쁜 소설입니다. 여기 나오는 코롱 있잖아요. 우드향이 나는 값비싼 코롱. 자, 이게 전체 서사에서 무슨 역할을 하겠어요? 저기 나오는 코롱은 코롱이 아니라 다른 거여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아라가 커서 물리학자가 되어서, 원래는 아성이 수학을 잘했는데 물리학자가 되어서 기원이라는 친구랑 만나는 이야기. 외국이죠. 어떤 학회에 참석했다가 기원과 식사를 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아라와 기원은 케른트너 거리로 가서 간단히 아침을 먹었어. 작게 조각낸 따뜻한 팬케이크와 자동 콩포트를 먹었고 달걀 프라이와 짭짤한 치즈도 조금 먹었어. 자, 그런 다음에 두 사람은 대화를 하게 되는데 이 대화 속에서 평행우주에 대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평행우주에 대한 대화가 나왔습니까? 당연히 이 이야기는 전체 소설 서사와 긴밀한 연관이 있는 이야기겠죠. 하지만 여기 나온 묘사 한번 보세요. 작게 조각낸 따뜻한 팬케이크, 자두 콩포트, 달걀 프라이와 짭짤한 치즈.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급하게 진행되고 있는 소설에서 자세히 얘기했다는 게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specific detail입니다. 네. 정말 너무너무 잘 쓴 부분이에요. 네. 전체 서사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이 두 사람이 무엇을 먹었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useless한 디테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이런 부분이 소설에 생명을 부여하고 리얼리티를 부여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외에도 specific detail은 정말 예시가 많거든요. 여러 가지 기법들, 보다 섬세하고 세련된 방식의 specific detail들도 정말 많은데요. 로티앤로희로 오시면 제가 이런 specific detail의 수많은 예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